4번입니다. 0,0, 8,4, 7,a라는 삼각형이 있고 무게중심이 누군지 나와 있어요. 자, 일단 무게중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x끼리 다 더해서 3 나누면 5 나오는 거 맞지? Y끼리 다 더해서 3 나누면, 다시 말하면 a 더하기 4, 얘를 3으로 나누면 b가 된다라는 첫 번째 관계를 알고 있고요. 관계식. 그 다음 무게중심하고 OA 둘이 연결한 직선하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라고 합니다. 그럼 OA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. 자, OA입니다. X가 8 증가할 때 Y 4 증가했죠? 기울기는요 2분의 1이고요. 0,0 지나니 Y는 2분의 1 X라고 할 수 있겠네. 자, 2를 곱해서 넘어가면 X 빼기 2y는 0이라는 이 직선하고 무게중심 5, B하고 거리가 몇이다? 문제에서 루트 5다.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시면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대입하면 5-2b의 절대값이 루트 5고요. 넘어가면 절대값 5-2b는 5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. 5-2b가 그냥 5일 때와 5-2b가 마이너스 5일 때, 그냥 5라면 넘어가면 b는 0이 되고요. 넘어가서 정리하면 여기는 b가 5가 되네요. 이렇게 됐죠? 자, 문제에서 얘기했습니다. 우리는 a 값이 필요하네요. A 값은 여기다 넣으면 나오겠지. 그럼 b가 0이라면 a는 몇인 거야? 마이너스 4인 거고요. B가 5라면 이거 넘어가면 15니까 몇 떠야 되냐? 11이네. A는 양수래요. 그럼 누가 답인 거야? 얘가 답인 거죠? 그래서 둘이 더한 값은 16이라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